뭔가를 죽이는 것도 심부름에 속한다면 말이죠. 아, <gasps> 죽여?
말하면 안 돼!
아니, 사람을 죽인다고?
아니, 바선생.
아, 아 아니, 아니 경치가 죽여준다고요? 예, 아, 아 아니, 그러니까 제, 제 말은, 그러니까 죽이는 점심을 먹었나 본데? 아,
콘플레이크는 여러분에게 어마어마한 초능력을 가져다 줄 것입니다. <laughs>
정상이 아니야.
여긴 또 왜 이래?
얘 휴고 씨 어떻게 한 거야?
휴고, 휴고 어떻게 됐어?
저, 저기요?
어?
에, 에? 휴고 씨?
휴고가 사장이에요?
왜 그런 표정을 짓고 있는 거야? 무슨 귀신이라도 본 사람 마냥.
어우, 휴, 더러워요.
그, 그러니까, 그러니까 말이죠.
<laughs>
저기, 더러워요.
엉덩이 더러워.
아, 아, 거, 아, 내, 내 얼굴을 저, 저게 됐다고.
휴, 아.
아,
휴고 엉덩이 더러워.
맞아요. 괴물. 사무실 안에서 괴물을 봤어요. 뭐? 카드를 찾으러 D 사무실에 갔는데, 그, 그러니까 저도 이게 어떻게 된 건지 영문을 모르겠어요. 마치 악몽 같다고요. 아, 이제 알겠다. 내가 봤다고 하는 그 괴물, 몇 주 전에 우리가 가둬놓은 회사 직원 말하는 거 아니야? 조금 정신이 나가서 도저히 통제가 되지 않았거든.
직원이.
안 돼, 안 돼, 안 돼. 그곳은 지금 지옥이나 다름없는 곳이에요. 의자에 묶인 남자도 있었고, 천장에 수십 명의 사람들도 매달려 있었고, 또, 아, 아니, 이럴 때가 아니지. 지금 당장 경찰에 신고해야 해요. 글쎄, 적어도 여긴 안전하니까 너무 그렇게까지 민감하게 반응할 건 없을 것 같은데.
이 회사, 이 회사는 정상이 아니야. 이 회사는 정상이 아니에요.
지금 무슨 소리를 하시는 거예요? 손가락을 걸고 맹세하건대 여긴 정말 위험한 곳이에요. 커피 메이커와 모니터가 절 죽이려고 달려들었다니까요. <laughs> 웃긴 소리 하지 마, 페스터넥. 그리고 애초에 그 사무실엔 도대체 왜 들어간 거야? 안으로 들어가지 말라고 우리가 물건으로 문도 막아 놓았는데. 어, 사장님께서 전화로 D 사무실로 가서 제 아이디 카드를 가지고 오라고 말씀하셨거든요. 뭐? 무슨 소리야? 네 아이디 카드는 여기에 있는데?
근데 왜 안 나왔어?
아까 내가 말했잖아. 입사하게 되면 곧바로 카드가 만들어져서 사장실로 보내진다고. 음... 잠깐만요.
사장실이 왜, 꼬라지가 왜 이래?
그런데 여긴 왜 이렇게 엉망진창이죠? 그리고 네가 왜 거기 앉아있지? 아, 아, 휴고 씨는 거기 앉아서 뭐 하시는 거예요? 아, 내가 말 안 했던가? 뭘 자꾸 이렇게 말 안 하는 게 많아. 여기엔 상사라든지 사장이라든지 하는 사람들은 사라진 지 오래야.
네?
예?
조금 이상하게 들리겠지만 그 사람들은 전부 다 미쳐버렸어. 그리고 살아남은 사람들은 회사의 마지막 간부님도 이 사무실에 몇 년 동안 갇혀 계시다 결국 도망쳐버렸지.
네?
아무래도 업무 스트레스가 너무 심하셨던 모양이야. 아, 아니, 잠깐만요. 이 회사에 남아있는 상사가 단 한 명도 없다면 저한테 전화를 건 사람은 누구죠? 그냥 장난 전화겠지.
네?
장난해요?
아니 대체 무슨 일을 하길래 사람들이 이렇게 미쳐 돌아가는 겁니까? 이 더러운 자본주의!
자자, 걱정은 그쯤 해두고 슬슬 아이디 카드를 챙기도록. 일을 시작해야지, 안 그래? 아, 내가 방금 일이라고 했나? 그래도 너무 무리하진 마. 네가 봤다고 하는 그런 괴물이 되고 싶지 않으면 말이야. <laughs>
아 뭐. 맨날 저렇게 휴고 씨 엉덩이 댄 복사기에 얼굴 대다가 미쳐버린 건가? 아니 아이디 카드?
이, 이 난장, 이 난장판 어쩌면 좋아.
집에 가고 싶습니다. 여기? 오!
오! 오! 오!
근데 근데 아 세이브를 해야 되나?
오! 으, 으, 으,
으악! 슬라이스 치즈?
으, 으. 커피를 한 잔 만들어 둘까?
아 물, 물, 물.
물, 물, 물 아까 떠났는데?
어? 커피가루. 어?
어?
커피가루 어디 갔지?
내 커피 가루 아까 두고 왔나봐. 어?
어?
다시 시작하면서 안 챙겼나봐.
아!
안 돼! 이게 진짜일 리 없어.
아니 아이디 카드, 아이디 카드. 돈, 돈도 모으긴 하네요.
어허. 아, 이건 그냥 쓰면 되는 거군요.
어.
<laughs> 뭐야, 저 아그리파. <laughs>
아, 나, 아, 아그리파 너무 무서워요.
뭐지? 이거 가상세계 왔어.
페스터넥 씨?
죽었습니다. 아, 아.
부르지 마세요. 죽었습니다.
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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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에.
헐.
신드라코프에 오신 걸 환영합니다.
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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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를 어쩔 셈이죠? 죽일 건가요?
진정하십시오. 저는 당신을 해치지 않습니다.
그럼 때릴 건가요? 도, 도, 도대체 이게 다 뭔데요, 그럼?
부디 자기소개하는 것을 허락해 주시길 바랍니다. 제 이름은 신트라입니다. 당신의 새 직장을 안내하는 역할을 하고 있습니다.
아, 알겠어요. 그런데 이 초록색 세계는 도대체 어디에서 나타난 거죠? 전 분명 조금 전까지 사무실에 있었는데.
당신은 지금 저희 신트라코프의 인터페이스 신트라넷과 연결되어 있습니다. 이곳에서 페스터넥 씨는 본인의 업무를 검색하거나 메시지를 수신할 수 있습니다. 또 특정 주제와 관련해서 저와 상담을 나눌 수도 있습니다. 오, 관심 포인트 갱신됨. 방금 첫 번째 메시지가 도착했습니다. 원하시면 아이콘을 활성화해 읽어보실 수 있습니다.
음,
오, 저희 신트라코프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페스터넥 씨. 저는 페스터넥 씨가 생산적이고 능률적인 시간을 가지시길 희망합니다.
이건 방금 그쪽이 보낸 건가요?
맞습니다.
로봇 같죠?
실례가 안 된다면 페스터넥 씨의 직업이 수반하는 책무에 대해 설명해드려도 될까요?
오. 사이버 세상으로 들어온 거네요. <laughs> 근데 저, 저 구석에.
어, 너무, 너무 시선이.
<laughs> 시간, 시선 강탈된다고 저거.
그나저나 서명하신 계약서는 면밀히 살펴보셨습니까?
어, 삼, 사실 너무 길어서 다 읽어보진 못했어요.
이러면 안 돼요. 계약서 다 읽어보고 사인해야 된다고.
아, 그리고 처음 보는 단어들도 많았고 무슨 이야기인지도 잘 모르겠고.
너무 걱정하지 마십시오. 제가 페스터넥 씨 대신 계약서의 내용을 설명해드리겠습니다.
현재 시행되고 있는 법리학의 사전 확립된 규 <laughs> 더, 더 못 알아듣겠는데? 규범에 따르면 구직자는 신트라코프의 분류체계에 따라 자신의 전문적인 서비스를 제공하는 데 동의합니다. 또 원고는 이 규정 납부를 받아들임으로써 본 문서의 모든 자회사 조항을 무기한 또는 계약 종료 때까지 받아들일 수 있습니다. 따라서 본 계약은 노동환경 또는 노동조합협회의 요청에 따라 연장될 수 있으며 계약의 승인은 결의안, 이거 약간 그 보험, 보험 광고의 마지막에 읽는 그런 느낌이잖아요.
<laughs>
<laughs> 결의, 결의안 천백삼십팔 호에 의거 사회적 지위에 의한 개인의 청렴성을 허용하는 특권의 전부
아까 읽었던 거랑 똑같잖아!
또는 일부를 포기하는 것이 될 수 있습니다.
<laughs> 아까랑 읽어, 아까 읽었던 거랑 똑같은데. 저 죄송한데 그냥 제가 해야 할 일만 말씀해 주시면 안 될까요?
물론입니다. 저희 신트라코프에서 페스터넥 씨는 단 하나의 목표에만 집중해 주시면 됩니다. 마녀라고 불리우는 존재를 제거해 주십시오.
예?
마녀라고 불리우는 존재를 제...
예, 들었어요. 그런데 지금 저보고 마녀를 죽이라고요? 이거 지금 농담은 아니죠?
아닙니다. 페스터넥 씨는 마녀 사냥꾼입니다.
음, 음, 역시 튀었어야 했다.
<laughs> 안녕히 계세요.
좋아, 좋아요. 이것 보세요. 이 회사에서 무슨 일이 일어나고 있는지는 모르겠지만 저는 그 어떤 것도 사냥할 생각이 없어요. 그리고 마녀라니요. 지금 진지하게 말씀하시는 거 맞죠?
예, 맞습니다. 이제 페스터넥 씨의 임무에 대한 세부 사항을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아니요, 듣고 싶지 않아요. 아, 분명 뭔가 실수가 있었을 거예요. 저 집에 갈래요.
<laughs> 오, 오, 빨간 책!
지금 보이는 아이콘은 페스터넥 씨의 첫 번째 임무를 표시합니다. 주 목표는 바로 십오 세기에 만들어진 헥센 해머입니다.
젠장, 젠장, 여길 어떻게 나가지?
부탁드립니다, 페스터넥 씨. 설명이 끝나면 나가게 해드릴 테니 집중해 주십시오.
음, 초집중.
감사합니다. 현재 마녀에 관한 정보는 매우 부족한 상태라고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그렇기에 페스터넥 씨는 이러한 도, 독특한 개체를 식별, 사냥, 제거할 수 있는 방법이 적힌 헥센 해머를 찾아주셔야 합니다.
어, 지금 이게 마녀에 대한 이야기가 맞는 거죠?
예, 과거 저희 신트라코프는 헥센 해머를 한 권 구매한 정적이 있습니다만 현재 책의 위치는 불명인 상태입니다. 가장 최근의 분석에 따르면 헥센 해머는 건물 칠 층의 서고에 위치, 위치해 있어야 합니다. 그러니 페스터넥 씨는 그곳에서부터 탐색을 시작해 주시길 바랍니다.
어, 좋아요. 설명 다 끝났어요?
아니요.
저 헥센해머의 회수의 임무를 부여받은 페스터넥 씨에게 천 크레딧의 보-, 보너스를 제공할 것임을 미리 통보해드립니다.
보너스?
오! 인센티브.
저기 신트라 씨? 일단 저에게 그런 제의를 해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 하지만 마녀를 사냥하는 건 제가 할 수 있는 일이 아니에요. 최소한 저는 제가 정상적인 업무를 할 거라 생각하고 여기에 왔단 말이에요. 그런데 여긴 기괴한 지옥이나 다름없잖아요. 그러니까 제 자리를 대신할 수 있는 다른 분을 고용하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유감입니다만 정 그렇다면 어쩔 수 없죠. 언제든지 여길 떠나셔도 좋습니다. 그럼 신트라넷의 접속을 해제하기 위한 아이콘을 활성화해드리겠습니다.
손가락 자르라고 뭐 이런 건 아니겠지?
다만 부디 저희 회사의 제안을 다시 한번 재고해 주시길 바랍니다. 페스터넥 씨. 저는 이곳에 계속 있을 테니 필요로 하시면 언제든지 신트라넷에 접속해 주십시오.
어.
어,
일단 볼까요?
그 책에 대해서 다시 한번 설명해 주실 수 있나요?
어, 칠 층 서고로 가서 헥센해머를 회수하는 것이 페스터넥 씨의 임무입니다.
헥센해머라는 게 그냥 보통 책인 거죠? 책 모양을 한 괴물이라든가.
제 정보에 의하면 헥센해머는 일반적인 책에 불과합니다.
거짓말. 아니, 음, 제가 그쪽을 정말 믿을 수 있을지는 모르겠지만 좋아요. 할 수 있으면 할게요. 그리 복잡한 일은 아닌 것 같으니.
아직까지 페스터넥 씨는 이번 임무에 아무런 진전을 보이고 있지 않으신 것 같습니다. 그러니 가능한 한 빠르게 일을 시작해 주시길 권합니다. 근로자가 행복하기 위해서는 생산적이어야 하는 법입니다.
오늘 입사했다고!
사이즈. 일단 칠 층? 칠 층 서고로 한번 가볼까요?
여기를 나가면 되는 거죠?
그런 것 같습니다.
잠시만요, 페스터넥 씨. 떠나기 전에 제가 마지막으로 당부 한마디 드리겠습니다.
죽지 마십시오 이러는 거 아니야?
페스터넥 씨가 하는 일들은 전부 기밀 사항입니다. 당신은 마녀 사냥꾼으로서 지위나, 지위나 관련된 책임들을 공개해선 안 됩니다. 저는 시스템과 데이터베이스에 기반한 파트너의 관점에서 이를 도와드릴 것입니다.
뭐라고요?
본인의 안위를 생각해서라도 여기에서 일어나는 일들을, 일들은 비밀로 하시길 바랍니다.
내 아니?
아니요?
말하면 죽는...
죽, 죽인다는 건가? 아, 옆에 진짜 너무 시간.
음, 음.
그럼 또 뵙겠습니다, 페스터넥 씨.
하하, 세이브하자.
응. <laughs> 꼭 얼굴을 복사해야 되냐고. 살려줘.
사진이 다 다르네요.
그니까요. 살, 살려줘. 자, 마, 말은 걸어볼까?
어? 벌써 신트라넷에 다 갔다 온 거야? 저 컴퓨터가 오래돼서 소프트웨어가 구식이긴 하지만 그래도 기본은 갖춰져 있다고. 그래서 무슨 일을 해야 하는지는 알아냈어? 예, 뭐 잡다한 심부름 같은 것 같긴 한데 뭔가를 죽이는 것도 심부름에 속한다면 말이죠. 아,
말하면 안 돼!
죽여? 아니, 사람을 죽인다고?
아니, 바선생.
아, 아, 아니, 아니 경치가 죽여준다고요? 예, 아, 아, 아니, 그러니까 제, 제 말은 그러니까 죽이는 점심을 먹었나 본데. 아, 아, 시, 시간이나 죽이는 일이었다는 말이었어요. 드디어 우리 신입이 요령을 터득했구만 이거. 벌써부터 빈둥거릴 생각을 하다니. 잘라. 월급을 깎아야겠어. 네. 아, 예, 그런데 사실 제가 정말 이 일에 적합한 사람인지 잘 모르겠어요. 응? 아니, 왜? 그러니까 여긴 도시잖아요. 모든 게 정신없이 돌아가는. 어쩌면 그냥 다시 제가 있던 곳으로 돌아가는 게 나을 수도 있겠다는 생각이 들어서요. 너무 걱정 마, 페스터네. 원래 익숙해지는 데에는 다 시간이 걸리는 법이야. 내가 언제든지 도와줄 테니까 필요하면 말하라고. 정 스트레스 때문에 힘들면 일 층에 있는 구내식당에 가서 머리 좀 식히고 오는 건 어때? 가서 간식도 먹고 앉아서 생각도 좀 하고. 어쨌든 적당히 하라고. 이제 겨우 첫날이니까.
아까 우리 식당 잠깐 갔을 때, 그 뭐지? 막 이렇게, 이렇게 음식 조합하는 그런 거 봤잖아요.
그쵸?
그걸로 해가지고 하면 더 에이치피를 더 늘릴 수 있는 그런 걸 만들 수 있는 거 아닐까요?
아, 안녕하세요?
일하고 계시네? 말이 없으죠? <laughs>
여전히 과묵하시군.
우리 지하 일 층 한번 갔다, 아니 지하 일 층이란다. 일 층 갔다가 칠 층 갈까요? 오, 오, 깜짝이야.
일 층입니다. 어, 여기도 물이 있구나.
어, 그렇네. 어, 저희 모르, 뭔가 말을 걸 수 있을 것 같은 캐릭터가 있어.
오, 어, 그리고 좀, 좀비가 있어.
그렇구나.
음.
회사 내부 간행 잡지야. 우리 신트라코프에서 당신은 단순한 고용인이 아닌 리더로서 활, 활동하게 될 것입니다. 그렇구나.
저기 잠깐 저 옆에 붙어, 벽에 붙어 있는 거 한번 보실래요? 아까 그거 본 거 같은데?
그쵸. 뭐 조합하는 방법.
어, 빵이랑 치즈랑 저거랑 하면은 저렇게 되고, 커피는 이제 우리 알고. 우리 근데 빵이랑 치즈 둘 다, 아, 빵 두 개가 없구나.
아, 물이랑 아, 저 전자레인지.
하면은 더 좋은 에이치피 템이 된다. 이런 거 같아요.
위로 갈수록 더 많이 채워지는 거겠죠?
그런 느낌 아니에요? 그쵸? 음.
그렇겠죠?
난 저, 저 클,
냉장, 냉장고를 뒤진다. 안에 인스턴트 국수가 하나 들어있어. 그런데 상표가 뜯겨져 있네. 가져가도 될까?
이제부터 이건 제 것입니다.
당연하지.
그치?
당연하지.
어?
어! 어!
어? 어, 어, 음.
<clears throat> 아, 아, 아닙니다, 아닙니다.
아, 아.
워, 원래 제 주머니는 이렇게 두둑했어요.
어, 전자레인지에 물 하면 되지 않아요? 이거?
아,
국수, 국수. 국수, 국수. 아, 됐어, 됐어, 됐어.
야, 역시 이런 날엔 국수지.
쟤 나 쳐다보는데?
뭘 봐요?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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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 나 돈 없어.
아, 이백, 이백이나? 어, 나 사십 점밖에 없어.
아,
캔디바.
어,
어, 캔디바 백오십. 아, 여기 에이치피 테, 템을 얻을 수 있는 곳이네요. 어?
실례합니다.
실내, 빈 시리얼 상자? 그냥 템, 그냥 아이템이네?
바코드.
자, 일단 저 사람이랑 대화를 해볼까? 뭔가
왜 자꾸 쳐다보시는 거죠? 아, 안녕하세요. 처음 뵙겠습니다. 페스터넥이라고 합니다.
페스터넥, 당신은 샤워를 할 때 눈물을 흘리는 편이신가요? 네?
예?
이, 여기서 누우면 내가 우는지 모를 거야. 약간 이런 느낌인가? 나는 가끔 눈물을 흘린다.
예? 이건 눈물이 아니야. 물이지.
뭐. <laughs>
난 비 오는 날이 좋더라. 내가 우는 걸 들키지 않을 수 있으니까.
우는
약간 이런. <laughs> 어, 아니요. 안 그런 것 같은데요.
그렇군요. 전 종종 <laughs> 잠깐. 전 종종 눈물을 흘린답니다. <laughs> 진짜 티엠아이?
진짜 일도 안 궁금한데. 아, 예. 그거 참 유감이네요.
제 이름은 말론이에요.
아, 아, 만나서 반갑습니다. 말론 씨.
그런데 혼자 사시나요?
어, 어, 아, 아니요. 부모님과 함께 사는데요.
음.
에, 에. 하지만 여기에서 일하게 된 이상 근처에 아파트를 새로 알아봐야 할지도 모르겠네요.
<laughs> 맛있겠어.
아파트가요?
난 가끔 눈물을 먹는다.
커피 말씀하시는 거죠?
아니요?
이 국수는 제 겁니다.
<laughs> 국수! 내 국수 가져갔잖아?
어... 저, 좋아요. 그럼 나, 나중에 또 보는 걸로.
내 국수. 저 사람은 말 대화 안 돼요? 어?
아, 에?
시간과 공기를 먹는다.
음, 이상하네. 뭔가 계속 드시는 것 같은데 접시 위에는 아무것도 없어.
어, 다 먹으면은 다시 일하러 들어가야 돼. 어, 콘플레이크는 여러분에게 어마어마한 초능력을 가져다 줄 것입니다.
정상이 아니야.
이거 다 먹으면은 다시 일하러 들어가야 돼. 야, 점심, <laughs> 점심시간이 끝나면 안 돼.
그래서 뭐, 그, 그래서 무한으로 드시고 계신 거야. 무한의 점심시간을 가지고 계.
자, 이제 칠 층 갑시다. 아, 아, 저장하고 싶다.
저 저장하고 싶어. 이 여기까지 하고 저장할 걸.
어? 기도? 오 크레딧? 오, 오는 있지 않아? 아, 망가졌구나. 에헤이. 자, 땡, 칠 층 갑시다.
땡.
자꾸 나 쳐다봐.
부담스럽게.
국수 때문에 그래?
아, 여기서 오!
어, 치즈 샌드위치 만들 수 있다.
예! 예! 물도 가져가.
물이 좀 줄어드는 것 같죠?
네.
그치?
줄었어요.
줄었네. 이걸로 해서 손 씻을 수 있는 건가? 자, 올라갑시다.
커피가 없군.
역시 직장인의 생명수죠. 카페인.
칠 층. 아, 세이브하고 싶어. <laughs> 세, 세이브하고 싶어.
세이브에 목마른 자.
<laughs> 세이브. 그래, 여기 신트라라는 인공지능이 여기 헥센 해머가 있다고 했지? 음, 너무 걱정하지 말자, 브라이언. 그냥 서고에 들어가서 책을 가지고 나오는 것뿐이잖아. 전혀 위험할 게 없다고. 세이브하기. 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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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세이브 종. 음, 화면에 뭔가 적혀 있어. 서고에서 책을 빌리려는 사원은 직인이 포함된 알 삼백일 양식 사 번을 작성해 제출해 주시길 바랍니다. 책 관련 정보는 기록 보관실에서 열람하실 수 있습니다.
어, 어, 양식 획득했고.
음, 빌리고 싶은 책의 정보라. 제목이랑 출판 연도, 저자, 그리고 출판사. 음, 일단 책의 이름은 알고 있고.
헥센해머.
나머지 정보는 기록 보관실에서 찾아봐야겠는걸?
옆에 저 X는 뭐 어떻게 된 거지? X.
들어가지 말라는 거 아니야? 어.
<laughs>
성모 마리아님을 기리며 에이엠이라고 적힌 그림 액자야. 그런데 누군가가 그림을 갈기갈기 찢어놓았네.
우! 저 기록 보관실.
미, 밑에 그 제단도 그렇고 다 부숴놨네.
어, 여기 들어가면 될 것 같다. 혹시 모르니까 옆에 뒤지고 갑시다.
나의 생명수가 있을지도.
어.
야, 어!
오!
내 생명수!
캔 생명 봐.
어! 어, 어.
이게 잘 뒤지고 가야겠다. 진짜 파밍 잘해야겠다.
저, 세, 세, 세이브. 세이브 좀, 세이브 종이 좀 주세요. 어.